어린 시절 제 모습입니다. 꿈 많은 소년이었죠. 많은 사람들이 꿈을 꿉니다. 짝사랑과 결혼해야지, 전문직을 가져야지, 외제차 타야지, 강인한 육체를 가져야지, 좋은 집 사야지, 돈 많이 벌어야지. 다 좋은 꿈들이죠. 문제는 꿈만 꾼다는 겁니다. 어떻게 그 꿈을 이룰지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. 꿈만 꿉니다. 그런 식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. 어떻게 꿈을 이룰까요? 모든 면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지금 본인이 꿈과 거리가 먼 것은 그만큼의 수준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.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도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. 그 방법이 무엇이냐고요? 정말 모르실까요? 공부하고 운동하고 절제하고 일하고 근면하고 노력하고 배려하고 좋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. 짝사랑과 결혼하고 싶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문제집 한 권 못 푼다면 말이죠. 돈을 많이 벌고 싶지만 출근을 미루고 싶다거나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면 말이죠. 멋지고 강인한 육체를 갖고 싶지만 당장 체육관은 가기 싫다면 말이죠. 절대 안 될 겁니다. 꿈꾸는 건 쉽습니다. 꿈이 없다면 그냥 더 좋은 사람이 되겠다는 꿈을 꾸세요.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. 그 뒤에는 그만큼 어떤 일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세요. 그러니까 너무 하기 싫어서, 고통스러워서, 굴욕적이어서, 귀찮아서, 갑갑해서, 전혀 희망이 보이지 않아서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은 그 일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그 일을 기꺼이 꾸준히 하세요. 감수하세요. 오로지 이 방식으로만 꿈들은 현실화됩니다.